아니, 콧물이 좀 나오네.
음.
언제 콧물 언제 없어진 거야?
<laughs> 고개 <laughs> 재밌나 봐 저게. 저 전기장판이네. 고...
<laughs> 왜 우는 거야? 뭐야? 신났어, 신났어.
응? 아기죠, 아기? 아기 할 거야, 미나? 거품이 많이 안 나.
응, 거품이 난다.
거품 하는 거 따로 사야겠어. 근데 멍멍이 저거 왜 하는 거야? <laughs> 저거 돌리는 거 좋아. <laughs> 재밌나 봐. 왜 웃는지 보여줘.
어, 오랜만, 오랜만에 오네.
왜 웃는지 보여줘.
어?
왜 웃는지 보여줘. 저거 보고.
강아지? 응? 강아지가 저거 잡고 막 머리 흔드네. <laughs> 응? 하민아, 강아지 보고 웃는 거야? 응?
재밌나 봐.
<laughs>
저게 뭐야.
어? 강아지 되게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만져봤어.
응? 만졌어?
만졌어. <laughs> 강아지 저거 두 개, 타이는 내가 두 개 묶었는데, 어우, 진짜 오랜만에 만났어.
어. 가만히 있어, 쟤? 강아지가?
아니, 계속 움직였어.
어. 놀아주는 줄 알고 그러구나.
아유, 강아지도 심심해서 사람 보니까 좋아가지고.
어. 어디 갔지?
어, 들어갔다, 하민아. 강아지 들어갔네?
집에 갔어?
강아지야!
멍멍아!
강아지야!
어디 갔어?
강아지 어디 없어졌네?
어, 왜 멍멍이 불러? 멍멍아 해.
멍멍아! 이거 불렀어?
멍멍아 해, 민아. 아니, 한번 떼지 마. 멍멍아, 어, 왔네?
멍멍아!
멍멍이 왔네?
헤헤헤, 멍멍이 웃네.
멍멍이 웃고 있네? 헤헤, 웃자, 민아.
하민이 보면서 헤헤 웃네.
멍멍아.